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주제로 은혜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서 내 아버지라는 호칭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성자이심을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농부로 표현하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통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지정의 하나님께 그 지정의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도록 사람을 자유의지를 주신 겁니다. 그러나 그 지정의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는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한 일이 있었죠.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명기 삼십 절 십오 절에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두었더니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자기의 능력인 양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 스스로 잘난 것처럼 스스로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거냥 결국에 죄의 구덩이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절에 보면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가 맺지 아니한 가지가 아버지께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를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에 과실이 맺지 못하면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제거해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제거의 대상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속사적으로 실질적으로 주역이었죠. 부름받은, 선택받은 민족이었으나 그들은, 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었어요. 그러나 막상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그들에게 보내줬을 때 그들은 그를 믿지 않고 거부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열매가 없어요. 그들에게 열매가 맺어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들을 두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열매 맺지 않는 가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그들 스스로가 자기들이 혈통이라고 생각해요. 아브라함의 혈통이기 때문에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칠 절에서 오 절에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은 미리 아브라함의 믿는 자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과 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갈라디아 삼 장 칠 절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는 무엇인가라고 봤더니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예수께서 승천하신 그곳으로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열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요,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예수님께 속한 자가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믿음이 지금 믿음 가지고 있다가 믿음을 버리면 그건 마지막 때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그 믿음이 오늘과 어제와 내일과 모레도 동일한 믿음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오늘보다 더 나은, 더 성숙한 믿음을 내일 가지고 계셔야 되고, 내일보다는 더 성숙한 믿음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죽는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우리도 잠자는 자들이었어요. 지금도 이 세상에는 잠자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들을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잠자는 자들을 깨워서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을 때 우리의 열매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들이 우리의 열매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았던 자들이 두고 잠자던 자들이라고 비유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잠에서 깨어난 자들을 첫 열매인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열매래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열매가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의 열매들은 현재 잠자고 있는 자들을 우리가 깨워서 우리의 열매로, 우리가 우리 가지의 열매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인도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라고 말합니다. 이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가 되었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여러분들 삶 속에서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포도나무 가지가 되었고 또 가지가 되었으면 이제는 열매를 내야 되는데 그 열매를 잠자던 자들을 깨워 예수께로 인도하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는 어떤 삶이 있어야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할 수 있느냐 봤더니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빛의 열매인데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말해요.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주변에 화평을 심어야 화평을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도 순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차가 있어요. 여러분들 기도해서 오늘 무엇인가 달라고 한다고 해서 오늘 받을 수 있나요? 물론 오늘 받을 수도 있어요. 뭐 일부 간증하신 분들 얘기 들으면 오늘 뭐 먹고 싶다라고 기도했더니 오늘 먹을 것을 주더라. 맞아요. 이런 단 이례적으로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래요. 그리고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루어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심령의 사람이래요. 엘리야와 우리가 다를 게 있나요? 같은 사람인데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런가 하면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서 비를 주고 땅에 열매를 맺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기도예요. 엘리야가 그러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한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어, 알았다 하고 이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그런 기도를 아마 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면서 오늘 기도를 해서 내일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기도는 인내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때가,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늘 말씀드렸지만 다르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때가 되었을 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고 죄사함을 받았어요? 구원받고 죄사함을 받은 성도라면 이젠 죄로 오염, 오염되었던 인간이 깨끗하게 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어요? 그럼 죄사함을 받았어요.
근데 아직도 지금 여러분들 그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 깨끗하지 못해요. 그러면 그걸 깨끗하게 제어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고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해 주는 것을 두고 신학적으로는 그 칭의라고 하는데, 이 칭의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으니 너의 행실이 향후 앞으로도 의인다울 것이다라는 것으로 믿고 의인이라고 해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나고 똑똑하고 여러분들이 행실이 깨끗해서 의인이라고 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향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살 것이다라고 믿고 너를 의인이라고 해주셨다. 의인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삼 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죄사함을 받았어요. 거룩하게 되어 이미 깨끗해졌다라고 본문에서는 말씀합니다. 거룩하고 깨끗해졌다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향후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의인이라고 너희를 칭해 준대요. 의의 열매가 더러운 곳에서 의의 열매가 열리나요? 지저분한 곳에서 의의 열매가 열릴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의의 열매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곳에서 열리겠죠. 그러면 깨끗한 곳에서 열매를 맺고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화의 삶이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돼요. 매일매일. 오늘보다 내일이 더 믿음이 좋아야 되고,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의 믿음이 더 좋아야 되고, 계속 여러분들은 매일 새롭게 새로워져야 돼요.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똑같다고 보면 여러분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늘 나의 문제가 무엇인가 나를 되돌아보고, 내가 오늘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가 되돌아보고, 나의 문제점을 늘 내 스스로 발견하고 그걸 고쳐나가야 돼요. 이런 걸 두고 의인이라고 칭해준 거예요. 이러지 않고 어, 오늘 그랬어, 내일 이랬어 라고 살아간다고 하면 오늘과 내일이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의인이라고 해줄, 할 수가 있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나 저는 의인이라고 칭해준 것 자체는 우리가 의인이어서 의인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이 움직일 때 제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따랐지만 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믿었던 사람들이 전부 달까요? 절대 그렇지 않잖아요. 그 중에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만 구원을 받은 거예요. 당시에 그 무리들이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기적의, 기적을 바라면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은요, 구원받지 못했어요. 유대인들이 도덕적으로 계명에 충실하여 세상으로부터는 정말 성자라고, 하나님의 뭐 자녀처럼, 아니면 어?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깨끗한 삶을 살고 많은 이적을 나타내고 많은 것을 세상에 빛과 소금 역할을 했다고 해서 이 사람이 구원받았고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까? 아니에요. 믿음으로, 어떤 경우든 간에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서두에 말씀드린 이들처럼 그들이 비록 예수를 믿지 않고 세상에서 성자라고 이 얘기 들을 만큼 많은 능력을 갖고 행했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했잖아요. 이들이 행했던 것이 누구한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행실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빛이 드러나는 그런 현실이라는 얘기죠. 죄인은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의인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사 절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지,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주님, 우리가 주님의 품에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잖아요. 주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나요? 절대 드러나지 않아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 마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어둡고 제약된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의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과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의의 열매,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너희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내가 너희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스스로 똑똑하고 잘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망각하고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품에 떠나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포도나무가 가지가 부러지거나 잘라진 가지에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하나님과 그 관계성이 끊어지면 하나님 안에, 그러니까 주님 안에 거하라고 그랬는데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할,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적인 관계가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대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나와 함께 해야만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 안에 거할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를 내 안에 거하라라고 표현했습니다. 오 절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기에 한 나무의 몸통을 가지고, 보세요. 다시 얘기해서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나오잖아요. 포도나무가 몸통이에요. 여기서 가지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포도나무는 몸통이에요. 가지가 나왔어요. 우리는 그 가지에서도 우리는 끝이래요. 우리가 나무를 심으면 나무의 끝에서 싹이 나듯 우리는 지금 나무의 끝이에요. 나무 끝에서 싹이 나요. 우리는 양자잖아요. 먼저 유대인들을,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선민으로 선택하셨어요. 그들이 몸통이었어요. 예수님과 같이 포도나무였어요. 그들은. 우리는 가지 끝에서 싹이 나요. 그래서 가지 끝에서 싹이 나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다시 해서 영적인 관계를 조금만 멀리해도 우리는 말씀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공급받아야 돼요. 저 끝에서 우리가 싹이 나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처럼 선민들처럼 몸통이면 그들이야 여기서 싹을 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는 저 끝이에요. 나무가지 끝에서 싹이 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야 돼요. 말씀도 공급받고 늘 우리는 함께 해야만 우리는 몸통과 같이 잘려나가지 않고 말씀 안에서 의인다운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뜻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기에 한 나무의 몸, 몸통이고 가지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우리는 저 끝에서 나는 싹에 불과하다. 우리는 접붙임을 받은 자들이잖아요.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 또 한 가지가 꺾였는데 돌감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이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십팔 절 그 가지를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참 포도나무가 주님이시란 말이에요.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우리는 가지예요. 근데 우리 가지 중에서도 우리는 저 끝에서 새싹이 나는 그 새싹에 불과하기 때문에 늘 영적으로 말씀으로 공급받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누구보다도 이 공급을 많이 받아야 되고 늘 말씀에서 떠나서는 안 되고 기도에서 떠나서는 안 되고 했을 때 우리는 몸통과 같이 온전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다. 이런 걸 지금 본문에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 여러분과 저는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떠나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 주님의 이끌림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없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제자만 그런 게 아니고 어? 바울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했듯이 우리도 내게 능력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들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우리는 늘 고백하고 그분들께 의지하고 그분들의 이끌림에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늘 말씀드리지만 보세요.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 가지를 사람들이 가져다가 불살라 버린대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육 개월만 안 나오면요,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하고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져요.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가 육 개월 동안만 말씀하고 멀리하고 교회 나가지 않고 세상 사람들하고 있다 보면요, 물론 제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계시지만 이 말 듣잖아요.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배에서 내리지 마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힘겨움이 있어도 교회 주일 빠지지 마라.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한 번, 두 번 교회에 빠지고 어떤 이유를 내고 하다 보면요, 또 다른 이유가 생기고 핑계가 생기고 주님과 멀리 갈 수 있는 기회가 자꾸 엿빠져요. 주님을 믿는 자는요, 어떠한 경우라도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고 그러는데, 그냥 우리는 우리가 잘났어. 우리가 잘나가지고 그냥 내가 잘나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니까요, 가끔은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지금이 은혜 시대래요. 지금이 은혜 시대에 지금 문을 열어줬어요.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서 구원의 문을 열어서 지금 들어오라고 했어요. 이때 거부하는 사람들은요, 영원히 은혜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해요. 이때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족들, 여러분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지금 전도하셔야 돼요. 이 시대가 끝나고 나면 어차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더 이상 받아주지 않는데요. 근데 하물며 우리조차도 뭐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조차도. 우리조차도 어떤 핑계 삼을까, 어떤 이유 삼을까, 우리조차도 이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은혜로 구원받아서 은혜로 의인이라고 은혜로 은혜 속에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도 늘 감사하고 고마운 게 아니고 늘 불평 불만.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스스로 주님 안에서 거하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무엇이든지 구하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주님 안에 거한다고 생각하시면 구하래요. 그리고 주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신다고 생각하면 구하래요. 주신대요. 내가 주님 안에 지금 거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구하세요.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해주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구하면 그분께서 다 주시겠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내가 내 안에 내가 내 안에 거하니 구하라. 조건 없이 구원한 것을 모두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고 죽어도 주를 위하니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서 한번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다 구하래요. 다 주시겠대. 구하세요. 필요한 거 다 주신대요. 그러나 보니까 여러분이 여러분들을 위한 삶을 살아, 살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보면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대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죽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체가 내가 내 삶을 살아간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전 뭐 여러분들한테 늘 간증하는 얘기지만 제가 계획을 오늘 무엇을 하겠다라고 특별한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오늘 아 내게 지금 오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되게 살아야 된다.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했을 때 나에게 또 그러니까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신 하나님. 저는 이게 제 마음속에 늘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에게 주어진 걸 제가 쓰러지고 부서지고 망가져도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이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심령을 보시고 더 큰 것을 맡겨주시고 더 큰 것을 주겠죠. 저는 이런 믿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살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이를 낳았다. 그럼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들 어찌 보면 희생하잖아요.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다가 이제 자녀들이 성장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엔 누굴 위해서 살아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삽니까? 그렇지 않아요. 한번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팔 절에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라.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과 제가 열매를 많이 맺어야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대요. 그리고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팔 절에서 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열매를 맺었을 때 주님의 제자의 첫걸음이에요. 열매를 맺지 않았는데 주님의 제자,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다고 해서 열매가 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열매 없는 자. 그냥 예수만 믿은 거예요. 그래서 구원만 받아놨어요. 그게 무슨 하나님께 유익이고 주님께 무슨 덕이 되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무슨 이익이 돼요? 아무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었을 때 주님의 제자의 첫 걸음이 되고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대요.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을 믿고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열매는 맺어진대요. 구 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러나 내 안에 거하면 십 절 내가 아버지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서 거하리라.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조건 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 아들을 조건 없이 사랑한 것 같이 주님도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겠대요. 조건 없이 사랑하는데 거기에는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잖아요. 열매를 보답을 해야 되는데 열매를 보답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께서도 한번 선택한 자녀는 절대적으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도 역시 마찬가지죠. 주님께 구원받은 자는 구원은 받았어요. 그 구원은 절대적으로 없어지는 건 아니라고 늘 말씀드리죠. 한번 받은 구원은 구원 받았어요. 그러나 거기에 대한 징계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냥 죄를 지면 징계를 받죠, 당연히. 열매를 맺지 못하면 이제 어떤 징계, 그 영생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갈지 어디로 갈지 그것은 알 수가 없어요. 주님의 징계가 분명히 하나님의 징계가 있으니까 그 징계가 어떤 징계일 줄 몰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을 때 그냥 절로 기쁨이 나와요. 내가 기뻐하려고 안 해도 말씀대로 살면 저절로 기쁨이 나와요. 십이 절에 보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의 사랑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 사랑하라 해요. 여러분을 내가 사랑해야 되고 여러분도 저를 사랑해야 돼요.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열매를 맺는 방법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께 딱 붙어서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진리대로 살아갔을 때 열매는 자동으로 맺어진다 라고 지금 성경은 말해요. 그러면 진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열매는 맺어집니다. 열매를 맺은 가지는 더 많은 열매가 맺어지도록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자녀가 열매를 맺으려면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